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K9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K9 시리즈가 아시다시피 연식별로 여러가지 등급들이 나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1세대 K9은 사실 너무 오래됐고 2세대 K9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40대 이상의 아버님들, 우리 또 중년의 남성분들의 품격에 딱 맞는 그런 K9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키로수가 너무 많지 않는 선에서 어떤 금액대의 차량이 있는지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차량입니다. K9 3.3 GDI 이그젝티브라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도 좋습니다. 2017년 형식이고요. 키로수는 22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신차 출고가가 5천 한 중반 정도 가량에 출시됐던 이그젝티브라는 등급입니다. 검정색 모델의 외형도 딱히 구형틱하지 않는 그런 차량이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고급스러운 K9 차량이 감가가 너무 많이 됐습니다. 물론 주행거리는 있지만 이 차량이 1000만원 초반대에 거래가 된다라는 게 아직도 놀랍긴 합니다. 자, 실내 보시면은 뭐 구형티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습니다. 17년 형식이기 때문에 옵션도 필요한 옵션, 뭐 편의사양 옵션이 너무나도 많이 적용이 돼 있고요. 네, HUD, 뭐 핸들 열선, walk-in 시트, 와, 이게 참, 이게 어떻게 1000만원 초반대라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자, 성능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사고가 조금 있습니다. 앞에 휀더, 그 다음 인사이드 패널 서포트를 교체했습니다. 인사이드 패널 판금했고요. 용도 이력 없고 주행거리는 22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워터펌프에 미세누유가 좀 있고요. 특별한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이 차량은 연식은 좋지만 주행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추천까지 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어쨌든 시장에 이런 연식대, 이런 키로수의 차량이 이 정도의 금액대다라고 참고 정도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이었고요. 차 상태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사진상으로는. 네, 22만 킬로였습니다. 다음 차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차량입니다. 전차와 동일하게 이그제큐티브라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16년식이고요. 이 차량은 17만 9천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검정색이고요. 네, 동일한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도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야외에서 사진을 좀 촬영을 했고요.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 보입니다. 어후, 옵션 보십시오. 예, 너무나도 많습니다. around view까지 적용이 됐고요. 사실 이 정도 등급의 차는 빠진 옵션을 찾는 게 더 쉬울 겁니다. 웬만한 옵션, 제 머릿속에 있는 옵션이 웬만한 건 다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16년식이고요. 1450입니다. 아, 가성비가 네, 개인적으로 저는 <laughs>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성능 보겠습니다. 이 차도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앞에 서포트하고 휀더를 교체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용도 변경 없고 17만 9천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네, 이 정도는 뭐 특별한 특이사항은 없어 보입니다. 물론 연식과 키로수가 있기 때문에 확인은 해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 1450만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1000만원 초중반대에 이런 중년 남자의 고급진 품격의 차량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차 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차량입니다. 야, 여러분, 이 차 정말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 차량은 네, 추천을 드려야겠습니다. 연식은 15년 형식입니다. 주행거리는 12만 7천 킬로 주행했고요. 지금까지 본 차 중에 가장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금액도 전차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1660만원의 검정색 이그제큐티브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Driving Safety Pack이라는 옵션이 적용이 됐습니다. 이게 아마도 smart cruise control, 뭐 그런 뭐 시트 경보, 뭐 그런 시스템이 적용이 됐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 옵션들이 추가로 장착이 되었다. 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블랙박스가 떨어져 있네.
네, 어쨌든 가죽 상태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거는 보수가 좀 필요할 걸로 보여지고요. 네, 검정색 12만 7천 킬로를 주행한 K9 차량입니다. 네, 성능 보시면 이력은 휀더 하나만 단순 교환을 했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2만 7천 킬로 주행했고요. 원동기 변속기 깨끗합니다. 네, 이 차량은 추천을 드릴만 하겠습니다. 네, 다음 차 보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이번에도 이그제큐티브 옵션이고요. 검정색입니다. 야, 주행거리가 이번에는 정말 짧습니다. 6만 9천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네, 이 차량도 이 가죽을 복원을 좀 해야 될 필요가 보이고요. 네, 옵션은 뭐 봤던 차량들과 동일합니다. 네, 썬루프가 좀 추가됐네요. 네, 성능 보겠습니다. 외판하고 골격을 통틀어서 교체된 사고 부위가 없다 라고 그림에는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만 단순 사고에 있다라고 표기가 됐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밑에 내려보시면 이 점검자 특이사항에 조수석 쿼터 패널 단순 판금 수리 흔적이 있음. 이거는 점검자가 체크하긴 애매한데 어쨌든 이력이 보여진다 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단순 사고는 있다라고 표기를 한 겁니다. 네, 이런 거 구매하실 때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요. 용도 변경 없고 주행거리 6만 9천 킬로입니다. 네, 금액은 2,030만원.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금액대가 좀 올라갑니다. 지금 K9 차량이 이 등급대의 차량들이 매장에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네, 보시면은 뭐 한 20대가량이 있습니다. 3.3 주력 모델로. 어쨌든 요렇게 금액대에 이 차량을 만나실 수 있다라고만 생각하시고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이 차를 끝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